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보고 있는 이 예레미야 애가의 전체적인 배경은 그동안 너무나 잘 살펴보셨던 것처럼 유대인이 겪고 있는 정말 가장 큰 국가적인 참사라고 할 수 있는 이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공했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함락시킨 상황 속에서 이 시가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의 전반적인 특징은 굉장히 통렬하기도 하고 그리고 비통한 심정을 담은 그런 분위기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유대인들이 겪고 있는 패배라는 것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단순한 군사적인 패배가 아닙니다. 먼저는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라고 하는 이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 왕조가 계승될 것이다라는 그 언약의 약속이 파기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었고, 그리고 유대인들은 무엇보다도 성전 그 자체를 하나님의 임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예루살렘 성전의 함락이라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구나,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구나라는 이 극한의 공포에 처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레미야 애가는 정말 인간의 정체성과 그리고 신앙의 근간을 흔드는 아주 심각한 사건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또 하나 살펴봐야 될 것은 이 애가를 설교하시는 여러 명의 목사님들 통해서도 들으셨겠지만은 이 애가의 문학적인 특징은 이 아크로스틱입니다. 이게 뭐냐면 알파벳 시라는 겁니다. 알파벳 시의 특징은 아주 짜임새 있고 구조적이며 그리고 질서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랬습니다. 적어도 한 개의 시가 짜임새가 있고 구조적이기 위해서는 적어도 시를 쓰는 사람의 마음이 평온하거나 그리고 그 주변의 환경이 그 시인을 도와줘야만 되는데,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도 야, 오늘 어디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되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답답한 현실에 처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정말 이 혼돈의 질서 속에서도, 이 혼돈적인 사회 속에서도 질서를 유지하고자 하는 이 시인의 노력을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쓰여져 있는 이 알파벳이라는 것은 단순한 어떤 문학적인 기법의 한 가지가 아닙니다. 이 알파벳 시가 예레미야 애가에 쓰여졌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것은 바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혼돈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호소하는 바로 신앙의 표현이다라고 우리는 발견해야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백성들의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속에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영적인 메시지를 주는지 같이 한번 보게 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먼저 살펴볼 곳은 이렇습니다. 그 땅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버렸을까? 끊어져 버렸을까? 그것을 표현하는 구절이 오늘 본문이죠. 예레미야애가 4장 1절에서 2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글이 거리 어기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여기서 어찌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어찌, 어찌. 이것은 예레미야 애가의 아주 특징적인 시작의 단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어찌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에카라는 것의 의미는 슬픔과 아주 깊은 고통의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흔히 우리가 이렇게 성경에서 말들 하잖아요. 하나님 어찌 그러십니까? 그죠? 하나님 어찌 그러십니까? 근데 지금 여기에 사용되고 있는 어찌 그러십니까의 어찌라는 거는 하나님이 나한테 왜 그러시는지 물어보는 의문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어찌 그러십니까? 라는 시인의 아주 간절한 호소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그 호소의 느낌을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본문에는 예루살렘 성전의 백성들의 영적인 상황에 대해서 두 가지 표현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먼저는 빛을 잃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순금이 변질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주목해 봐야 될 것이요, 순금이 변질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금이 변질이 되나요? 순금이 쉽게 쉽게 변질이 되면 그건 순금이 아닌 거죠. 순금이 변질되려면 정말 그 금이 소위 말해서 극한의 고통을 겪어야만 변질이 되는 겁니다. 지금 순금이 변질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표현하는 이유는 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것이 이처럼 굉장히 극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 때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그 고통의 에너지를 우리가 보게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에는 금과 보석들, 아주 가치 있는 것들이 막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은 사람들은 그것이 가치 있는 건지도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면은 정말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가치를 누리지 못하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와 명예를 쌓았음에도 여전히 내 마음속에는 공허함이 넘쳐나고 그리고 신앙적인 갈증을 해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도 너무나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하지 않기 위해서 어떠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성경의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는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조금 어렵고 힘들고 귀찮은 일이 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딱 붙어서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 본문에는 계속해서 이 고난의 구체적인 양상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점진성을 가지고 고난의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첫 번째 모습은 사회적 질서가 붕괴하는 모습을 3절과 4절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제가 본문 3절 4절을 읽겠습니다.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음이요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이 본문은 극심한 고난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들개와 타조가 등장하는데요. 이 표현은 정말 충격적인 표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들개라는 단어가 종종 등장하는데 등장할 때마다 들개는 항상 부정적인 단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구절에서는 사람보다 들개가 낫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예루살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이 들개의 삶보다 못하다라는 거죠. 지금 이들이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등장하는 잔인하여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악자리라고 하는데 그 악자리라는 의미의 표현은 극한의 고통 속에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인간성의 상실을 말하는 거예요. 극한의 고통 가운데 느껴야 하는 그 인간성의 상실. 여러분, 이 예루살렘의 성전이 무너졌다라는 것은 단순히 재산 하나가 무너진 의미가 아닙니다. 인간성이 상실되었고 그리고 가족관계가 붕괴되고 있는 아주 끔찍하고도 극한의 고통을 그들은 겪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시인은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상황이 더 어려울수록 시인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정말 모범적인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성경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졌었지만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여러분? 여러분 잘 아는 욥이죠. 담임 목사님께서 욥기 강해를 하실 때 제가 진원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뭔지 아십니까? 목사님, 욥의 고통이 언제쯤 끝나나요? 근데 참 재미난 것은 이미 이 욥기라는 성경이 시작할 때 믿음의 사람 욥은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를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욥기 1장 21절인데요. 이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욥기 1장 21절 같이 읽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뭐라고 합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니. 이 극한의 고통의 상황에서 욥은 하나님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여전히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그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의 고난의 양식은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고난은 특권층이 몰락하며 그들에게 영적인 책임을 물게 하는 모습이 등장하죠. 본문 5절과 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자, 여기서는 붉은 옷이라는 게 등장하는데요. 성경에서 붉은 옷이라는 것의 의미는 사치와 권력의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 백성들이 누렸던 것은 사치와 권력이죠. 그런데 이제는 무엇으로 입었다고 합니까? 거름더미. 거름더미로, 붉은 옷에서 거름더미로 입었다고 하죠. 여러분, 이것은 지위의 하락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것은 개인적인 지위의 하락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몰락했다는 거죠. 더 충격적인 것은요, 지금 여기에 등장하는 소돔. 여러분, 소돔이 어떤 곳입니까? 구약에서의 소돔은 모든 죄악을 상징하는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말씀에서는 유대의 죄가 소돔의 그것보다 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들이 처한 상황이 바로 이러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특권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특권이 너무나 크고 많은데 우리는 여전히 그 은혜의 특권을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은혜라는 특권이 너무나 크고 많은데 우리는 그것에 합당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지 못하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께 주신 받은 그 은혜의 특권이 클수록 우리는 그리스도인다운 책임을 다해야 한다라는 그런 영적인 메시지를 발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고난의 양식은 이제는 영적 지도자들이 타락합니다. 7절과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본문 7절과 8절 같이 읽습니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이 윤택함이 갈아서 빛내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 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여러분, 지금 이 본문에 말하는 존귀한 자들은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구별된 자들이죠. 그런데 그들이 외적으로 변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말하는 변화라는 것은 단순히 얼굴의 형태의 변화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영적으로 타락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심지어는 이 본문에서는 얼굴이 숯보다 검다고 했는데 이것 또한 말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얼굴이 숯보다도 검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완전히 쇠약해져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떠나신 결과 더 이상 존귀한 자로 살아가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외적인 모습보다 우리의 내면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사무엘서에도 나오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뭐를 보신다고 했습니까? 중심을 보신다고 했죠. 여러분, 신앙생활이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외모를 가꾸고 외적인 것을 채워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세상 속에서의 삶도 마찬가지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까? 오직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의 내면과 중심과 신앙의 성장을 일구는 것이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영적인 한 나라의 영적인 지도자가 타락했다라는 이야기가 등장하면 그 타락의 스토리는 그 정도로 끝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참 놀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영적인 지도자의 고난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끝내시겠지 했는데 하나 더 덧붙이세요.
그러니까 이것의 의미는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그 고난의 점진성 가운데 정말 극한의 모습까지도 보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구절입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 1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나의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이 구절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생겨나죠? 엄마들이 자녀들을 잡아먹고 있는 거예요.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극한의 고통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완전히 인간성이 붕괴됐다는 거예요. 죄악이 사람의 인간성을 붕괴시키고 그리고 가족관계를 완전히 붕괴시켰다는 그런 의미죠. 여러분, 이러한 극단적인 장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가셨을 때 생겨나는 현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버리시는 거죠. 여러분, 이 구절을 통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죄악이라는 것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한 사회를 몰락시키고 사회 전체를 몰락시키고 그리고 심지어 인간으로 하여금 아주 극한의 상황에 내몰게 하셔서 결국에는 그 기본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인간의 윤리조차도 깨어버린다라는 정말 극한의 어려움을 우리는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구절은 동시에 우리들에게 정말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지기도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물러날 곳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갈 곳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애가 4장의 말씀은 너무나 비극적입니다. 이 책 전체는 비극점이 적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도 회복이라는 메시지를 던집니다. 월요일의 말씀이었죠. 우리 맹주호 목사님이 했던 말씀의 본문인데요. 참 은혜를 받았던 구절입니다. 예레미야 3장 21절과 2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내 마음에 담아둠으로 소망이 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라는 의미죠. 여러분, 구약에 등장하는 회복의 히브리어는 슈브라고 해서요, 이 슈브라는 뜻은 돌아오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돌아오다라는 것이 물리적인 돌이킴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돌이킴, 회개와 하나님을 바라봄을 의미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시게 한다라는 이것이 놀라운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짧게 몇 가지 적용을 나누면서 설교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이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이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통하여서 때로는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께 멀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때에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그 곳이 없을 때 하나님께 돌아가야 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몇 가지 적용을 말씀드리자면은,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여기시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과 생각을 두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우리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정체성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는요, 받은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십시오. 은혜라는 특권을 받은 자이기에 그 은혜에 합당한 그리스도인 다운 삶을 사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회복의 소망을 품으십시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키신다라는 소망을 잊지 마시고 열방과 이 모든 사회가 주의 말씀에 회복되도록 기대하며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는 고통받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믿으시죠? 네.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 나를 만나주시고 회복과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해 있든지 하나님은 변함없는 신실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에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정말 고난 가운데 놓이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진짜 하나님의 위로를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신실하심과 사랑으로 나를 회복시키시는 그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시는 말씀의 은혜에 붙잡고 그리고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붙잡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